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학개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를 배경으로 한 구약 선지문학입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동시대 인물로서 페르시아의 세 번째 왕 다리오 일 세 때 서로 힘을 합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독려합니다. 다리오 일 세는 역사적으로 주전 사백구십 년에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 군과 싸워서 군사적 수의 우세에도 불구하고 아테네의 전술적 전략에 밀려 패배한 왕입니다. 그때 아테네의 한 병사가 승리의 소식을 알리기 위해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까지 뛰어가 승리했으니 항복하지 말라 하는 소식을 알리고 절명한 것이 계기가 되어 오늘날 마라톤 경기가 그때 뛴 거리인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가 되었습니다. 다리오 일 세의 아들은 크세르크세스 일 세로 고대 페르시아의 왕위를 그리스식으로 표현한 크세르크세스는 영웅들의 통치자란 뜻입니다. 이 왕이 구약에 나오는 에스더의 남편이자 히브리식 발음으로 아하수에로 왕이라는데 대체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학개는 예언의 메시지를 전한 날짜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구약에서 가장 연대가 정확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리오 왕 통치기간 제이 년 여섯째 달 초하루, 일곱째 달 이십일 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까지 약 사 개월에 걸쳐 여호와께서 주신 네 번의 메시지를 기록합니다. 이때가 주전 오백이십 년입니다. 그 당시 스룹바벨은 유다의 총독이었으며 여호수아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학개는 무거운 임무를 맡았습니다. 다른 선지자는 메시지만 전하면 되었는데 학개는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야 했습니다. 바로 육십육 년 전에 파괴된 성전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 때 제국에 흩어져 살던 이스라엘 디아스포라들이 예루살렘에 귀환되어 살고 있었습니다. 학개는 각자 자기 집 짓기에만 바쁘고 하나님 일에 무관심한 백성들에게 동기부여를 하여 그들에게 영적인 우선순위를 확립하도록 일깨워줍니다. 성전 건축은 여호와께 드리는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며 하나님의 왕국과 메시아 시대의 도래를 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이 어려웠던 것은 성전 건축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았기 때문임을 보여줍니다.
단 이십삼 일 만에 이처럼 즉각적이고 실천적 반응을 일으킨 설교는 드뭅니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선지자의 메시지를 청종하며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같은 달 이십사 일에 즉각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감동시키신 결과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반응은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도 모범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우선순위를 잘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학개의 메시지를 현대의 교회 건축에 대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그대로 대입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당시의 성전의 의미와 현대의 교회 건축은 전혀 다른 영적인 의미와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개는 네 번에 걸친 메시지를 통해 성전 건축을 촉구하며 축복의 약속과 다윗 왕국의 회복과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예언합니다. 에스라 육 장에 보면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성전 건축할 재정과 제사 드릴 재물을 공급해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덕분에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건축을 마쳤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예, 학개에서 메시지를 기록한 날이 다리오 왕 제이 년이므로 사 년 만에 성전이 완성된 것입니다. 이때가 주전 오백십육 년이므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오백팔십육 년으로부터 정확히 칠십 년이 지난 후 성전이 다시 지어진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때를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상징적으로 마감된 때로 봅니다. 이 성전은 스룹바벨의 리더십하에 완공되었다고 해서 스룹바벨 성전이라 부릅니다. 학개는 나의 축제일이라는 의미인데 이름 그대로 성전을 완성해서 축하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성전은 솔로몬 성전, 두 번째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 세 번째 성전은 신약시대 헤롯 성전이라 부르는데 결국 이 모든 성전들은 다 파괴되어 현재까지 예루살렘의 성전은 건축되지 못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오히려 현재는 유대인들의 성전터 장소에 회교도의 삼 대 성지 중 하나인 모하메드가 승천했다고 전승되며 황금 돔이라 불리는 무슬림 바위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라 할 수 있습니다. 학개가 외쳤던 성전 건축의 역사가 언제 다시 재개될지가 관심사입니다. 그때는 바로 이 황금돔 자리에 성전이 세워져야 하는데, 그러려면 무슬림들이 여호와를 믿고 따르는 그날이 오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날이 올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학개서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